안녕하십니까. 6월 27일 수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의 재능 있는 여성들이 예술적인 기량을 발휘하는 2012년 제17회 여성솜씨자랑대회가 27일 열렸습니다. 광명시 여성단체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대회에는 서예, 꽃꽂이, 회화, 이주여성 백일장 등 7개 부문 160여 명의 여성들이 참가해 광명시민체육관 일원에서 그동안 키워왔던 예술적 재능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는 사전 공모한 시, 수필, 사진 등 3개 부문과 27일 열린 7개 부문에 대한 심사를 통해 부문별 각 10점의 작품을 수상작으로 선정, 7월 6일부터 8일까지 사흘간 시민회관 전시실에 전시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작품집을 제작하여 전시기간 중 수상자와 관심 있는 시민들에게 제공할 계획입니다. 수상자는 7월 6일 여성주간행사 개전식에서 시상할 예정입니다. 광명시 무한돌봄센터 사례관리자 역량 강화 교육과 방문형 서비스 사업기관 협력회의가 27일 광명시 여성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교육에는 광명시 무한돌봄센터 종사자들과 동사회복지 담당자 및 협력기관 사회복지 실무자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상자의 특성과 환경에 맞는 서비스 제공을 할 수 있게 사회복지사의 능력 향상을 위해 마련된 이번 교육에는 솔루션센터 김윤주 대표가 해결 중심 사례 관리와 효과적인 사례회의 방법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펼쳤으며 질의응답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광명시는 매월 사례관리 심화 과정 및 워크숍을 추진해 사회복지 실무자의 역량을 강화하고 민관기관의 협력 기능이 향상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2012년도 상반기 수돗물 수질평가위원회 정기회의가 수돗물 수질평가위원회 설치 및 운영조례 제6조의 규정에 의거해 맑은물 사업소장 등 광명시 수돗물 수질평가위원 10명이 참석한 가운데 27일 노은정수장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광명시 상수도 현황을 설명하고 2012년도 상반기 수돗물 수질검사 결과 보고와 상수도 주요 사업 추진 실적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어 수질관리 기술 자문을 마친 후 참석자 간 질의 및 토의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수돗물 수질 검사 결과 각 가정에 공급되는 먹는 물 수질 기준 58항목에 대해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수돗물 수질평가위원회 자문을 통해 수질검사 제도가 개선되는 것을 비롯 수도행정에 시민이 참여함으로써 수돗물 이미지 제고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기대됩니다.
카카오톡 같은 스마트폰 메신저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대화 주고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 전화나 인터넷으로 계좌이체를 해가는 금융사기가 이제 스마트폰 메신저까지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일단 지인을 사칭해서 계좌로 돈을 입금해달라고 한다고 하는데요. 아무리 지인이 보낸 문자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